오늘 짱이 좋아하는 거 먹기로 했잖아. 뭐 먹으러 가고 싶어? 곱창 먹 곱창? 네. 어, 그래 오늘은 짱이 먹고 싶은 거 먹자. 네. 어. 좋아. <laughs> 곱창 먹자. 한국 거기 안 곱창 왜 항상 우리 곱창? 한국 여자들이 곱창 좋아해? 한국 여자들이? 어. <laughs> <laughs> 진짜 완전 한국 여자야 시원 마 시원 시원하잖아 아니 너무 예뻐 우와 옛날 엠박싱태 진짜요 오늘 이뻐 와 오늘 중에 최고야 됐냐 진짜 아니 나이 너무 아니 진짜 음, 갈수록 이뻐져 옛날 엠박싱태 보통 한 끼에 먹는 게 뭐야? 아, 자, 오늘은 한 끼. 근데 그 곱창은 소주랑 먹어야 되는데. 진짜? 어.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오케이. 그러면 막걸리. 막걸리 같이. 아이자이엠. 흠, 당연하죠. 한국 드라마 많이. 아, 아, 한국 드라마에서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진짜 궁금해요. 음. 와. 엄청 나오네. 어. 반찬 많다 맞지? 진짜 신기하다. 이거 알아 이거? 빙닐 나. 비닐. 나이 쓰워. 너무 남죠? 대요 어. 배나 쓰중 나. 빙대 진짜. 어. 요즘에도 나무나 보네. 음. 근 정말, em 요 sử dụng bình nhựa 부모인 남성. 진짜. 진 어렸을 때이 어렸을 때. 아. 아쉽겠다. 그그 댓글에. 네. 알 알리마 알 알. 알. 님 <laughs> 아. 너무 고마워. <laughs> 제가 컴민 봤어요. 음. 아연님 진짜 고마워. 요 고마워요 해야지. <laughs> 아, 다시 아연님 진짜 고마워요. 제가 마음이 들어요. <웃음> <웃음> 마음에 들어? <laughs> 네. 너무 네요 나는 오늘 짱덕 보네 곱창도 다 먹어보네. 네. 음. 와. 와 근데 진짜 반찬 많다. 반찬 진짜 많다. 한국은 빈틈이 없네. 진짜? 응. 근데 정말 도대체 우리 베트남 비자나 thấy rất là thần kỳ

니가 찍지요. So, 가인. 니가 찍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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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찍지요

그래서. 그래? 응. 네 근데 보통 빈트이면 응의 뱀은 한 번만 더먹요 응영만 빗소음아? 응영만 한번네 응영만 한 번만? 응영만 한 번만? 응영만 한 번만 한 번만. 응네만한번 네. 한 아, 번만 네 번만. 응 어, 만한 번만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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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만 가솜면 어때요? 가솜은 가솜? 안아그렇구 내가 생각이 이상한가? 아 진짜? 왜 이상해요? 어잘 먹는구만 미.. 편나 미웠다? 응지 원토해? 응 그냥 저 원.. 그안음 받으시오 음. <laughs> 원래 한국 사람은 <laughs> 네 사랑하는 만큼 아 사랑하는 만큼? 오짠짠사우아 짠. 아, 막걸리 먹어본 적 있어? 네 애국수 음. 네. 맛있다 그럼 이제 우엉하고 <laughs> 와 금방 있네 얘. 그 보세요. 오. 이 이거 한국 말하면 음. 이거 뭐예요? 와, 곱창. 곱창? 다른 이름이 있어요? 곱창. 이거 곱창. 이거 대창. 아뭐 이렇게 얘기나. 아 야, 그러면 이거 곱창. 음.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다행이다. 음 먹어봐요? 나좀 음. 먹어볼까? 네. 나도 이게 궁금하다. 이 맛이 궁금하다. 육회. 음. 아. 아 그래. 아먹 뭐. 아. 진짜 맛있는데? 응. 음. 와. 벤0아육사6 0육사명6육사0명6시미잘 먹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네6 0 0 0이6 0 0사명 6,000명. 6,000명. 그리고 0명6 0제0명 6,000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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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0 0 다오도 진짜 어. 먹어, 안 먹어. 보자 응. 와, 진짜 맛있이 맛있네. Cái này ngon Cái ở Hàn Quốc thì ừ. đắt không ạ? Ở Hàn Quốc thì đắt Ở Việt Nam thì giá cũng như thế hay là rẻ hơn ạ? Rẻ hơn Hàn Quốc Hàn Quốc là ngon Giờ này công việc của em thế nào? Nếu mà cuối năm thì công việc sẽ bận hơn một chút Để chuẩn bị cho Tết <laughs> phải mua sắm rất là nhiều thứ cho nên khá là bận ừ. việt nam có tết âm lịch là bận tháng lượng tháng lượng à tháng lượng thứ mười ba đúng không à. Ờ. có ít chỗ Oh. Đến hè có... <laughs> ở Hàn Quốc cũng có đúng không ạ? không nhau, có nhưng mà ổn định đấy. ổn định đấy. Thông thường bonus. Bonus à ừ. bonus vì quán này mới cho nên là phục ừ. vụ rất là tốt đồ mới tất cả là mới hết nhân viên cũng thân thiện lắm dễ thương mà dễ thương à, <laughs> dễ thương à? Ừ. bạn ý em sẽ thương hoắc nào Đây, một bạn nhiều tuổi này em nghĩ là tầm khoảng 20 tuổi 20 mươi tuổi à? ừ. hoặc là mười chín tuổi là dưa muối ở Việt Nam là dưa muối ừ. 한국 음식 아니에요. 한국 음식 맞아 아니에요. 맞아. 베트남, 베트남 음식이에요. Yeah. 이거 뭐그 중국 김치 아... 논란인데? 그 어? 김치도 아닌 것 같은데. 베트남 음식. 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근데 그 하나 물 김치에요. 음. 김치 넣. 음. 근데 여기. 베트남 약초 쓰니까 베트남 음식 같다 맛이. 짱 영상 덕분에. 네. 구독자 많아. 많나? 응. 짱 영상에 코멘트 진짜 많은 것 같아. 코멘트. 코멘트? 어 봤어? 봤어요 다 봤어요. 다 봤어? 네. 어떤 코멘트? 음... <laughs> 조금 재미있었어요. <laughs> 근데 네. 보통. 네. 그렇게 이제 좀 있으면 소개팅 할 거잖아. 아... 좀 있으면 소개팅. 네. 뭐가 걱정돼? 그 베트남 여자들 네. 한국 남자 무서워 어, 어, 하는 맞아요. 거 그쵸 그렇죠? 많이 걱정돼요 <laughs> <laughs> 뭐가 무서워? 어떤 한국 남자 안 좋아해? 베트남 여자들 음... 많이... 술 좋아하는 남자? 아니요 아니야? 아니요 다행이다 <laughs> 보통 황국 사람들이 음. 소일 좋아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괜찮아요. 음. 근데 그 파티 음. 자주 가고 음. 카라오케 좋아하면 총 노래방 어때서 노래방 그랬는데요. <laughs> 근데 <laughs> 카라오케 알잖아. 총 이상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어, 음. 필곡 있어요. 아. 그카 Số à, mà em cũng ở trên Internet 어 트렌 인터넷 많이 들었어요. 혼자 하고 thì hơi keo kiệt có nghĩa là lúc lúc đầu thì rất là ừ. uh, rất là tốt Nhưng sau đó khi mà yêu rồi thì thay đổi không giống như thế nữa ừ. thì nghĩa là không không giống với những gì đã trước đó đã ừ. làm uh. <laughs> ờ đấy thì nói <cười> <cười> chuyện gì đấy chuyện gì đấy chuyện gì 어. 또 없어? 뭐. 있지? 어. <laughs> 뭐가 이렇게 많아. 어? 어, 괜찮았고 thì thường kết hôn muộn. 음. 응. nhưng mà có những người kết hôn sớm. 음. 응. nhưng mà nói dối là mình chưa kết hôn. 음. 응. 그 Thế... 근데 그 진짜 그 거짓말 많이 한다 하더라. 어. 나한테 맨날 물어봐. 음, 아니 형이 짝거. 음, đấy. 참. 사아 형은 가정인 rồi. 맨날 luôn luôn. 어. 어.

오늘 진짜 많이 촬영했다. 아, <laughs> 오늘 네. 여기까지만 촬영하자. 오늘, 네. 서양, 응, 응. 많이 있어서, 많이 했, 했으니까. 응. 음. 여기까지? 이제, 여기까지? 네. 끝나요. 그럼, 여러분, 아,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응. 고맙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응. 어, 빨간색 버튼. 빨간색. 네. like that